안녕하세요, 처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주에는 다시 평범한 리뷰로 돌아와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행도 한 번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제는 평소처럼 저의 리뷰를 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유리함수, 역함수, 함수 파트만 하고 있어요. 일단 학원에서 제대로 배우려면 함수 파트만 해야 되거든요. 수투는 <clears throat> 혼자서 배울 범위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는지 어, 아무튼 학원에서 하는데 유리함수하고 함수, 함수 파트만 지금 쭉 정리를 해봤고요. 그래서 함수 파트는 이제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생물 파트도 도입을 하게 되었어요. 청심에서 일 학기 과학이 생물이기 때문이에요. 생물을 하는데 생물은 제가 뭔가 화학하고 물리는 필요해서 배운다고 했는데 생물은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 같은 기분도 있어서 생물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도 화학하고 생물 파트로 고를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래도 생물, 생물 쪽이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. 안 배웠는데. 그래서 저는 생물 쪽도 이제 하고 있고 개, 종속 이런 거 하고 있고 <clears throat> 아무튼 생물 파트도 하고 있고요. 화학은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저번, 저번에 화학을 한번 다 했다고 말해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화학을 하면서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다시 하면서 몰비 이런 거 외우기도 하고 몰수가 몇인지도 다시 한번 짚어볼 수 있었습니다. 그 덕분에 저의 화학 실력은 조금 더 는 것 같습니다. 몰, 몰수의 수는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도 있고 뭐 영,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몰수의 부피인 것도 이제 정확하게 제 머릿속에 찍혀 있고 원소 외우는 법도 일 수약할 이 배마카 삼 봉할 사 탄규 오 지린 육 산황 칠 플럼부화 팔 헤네아로 정확하게 제 머릿속에 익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번에 화학을 할 때는 잘 익혀지지 않았던 것이 다시 한번 들으니까 더 잘 익혀지는 것 같아서 저는 복습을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이제 수학 이를 배우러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학원에 가게 되었는데요. 저는 학원 말고 집에서 하는 게 더 좋단 말이에요.
청심을 준비하는 학원도 다니게 되었는데 왜 가는지 모르겠어요, 저는. 어, 학원에서 배워오는 게 더 큰 것 같긴 하지만 또 자기주도 학습을 위주로 하고 싶은 저의 이념과는 좀 달라서 어, 저는 그래도 이번 스케줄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. 거기는 무조건 가야 되는 스케줄 중 하나인데 또 수학학원에서는 뭐 먹을 것도 주고 해서 좋긴 했는데 <laughs> 쉬는 시간도 있으니까. 어, 근데 영어학원은 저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다니기는 싫은데 그래도 다녀야지 청심에서 내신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내신 안 되면 결국 특목고도 못 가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가는 게 너무 싫고 힘들어서. 영어는 싫고 힘든데 그래도 수학은 할만하더라고요. 미리 집에서 자기주도학습으로 한번 복습을 해보고 갔는데 그것 때문에 할만한 걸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그래도 그것 덕분에 수학은 재밌게 느껴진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저번에 홍익초등학교에 오면 안 된다고 하였는데요. 그거는 또 제가 다녀본 경험상 어, 학년이 높아질수록 조금 안 좋아지는 점이 있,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급식실에서 급식을 먹게 되는데요. 저희 학교에 오시면은 그때 육 학년은 꼭 마지막으로 먹습니다. 근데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종종 흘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그러면 저희는 위생이 안 좋은 급식실에서 급식을 먹어야 하고 또 쉬-, 점심시간이 조금 깎이는 듯한 기분도 들기 때문에 저는 홍익초등학교에 굳이, 굳이 사립초에서 오실 거면 경기초나 명지초나 이런 데 가시는 거 추천하고요. 제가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. 그래도 졸업장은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일단은 다니고는 있는데, 어, 여러분들은 절대 홍익초라는 선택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홍익초에서 딱 하나 볼만한 게 있다면 오케스트라니까 만약에 제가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도 홍익초에 들어오신다면 오케스트라에는 꼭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니면 홍익초 진짜 의미 없어요. 알겠죠, 여러분? 그럼 이만 안녕. 다시 돌아온 철이의 에이에스엠알. 오늘은 씨유의 쫀득한 마카롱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뜯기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뜯을 거예요. 조금만.
그럼 이만 안녕.